그래서 오늘 드디어 120을 찍었고요. 120 찍었고 전직을 하고 나서 그 필요한 전직 후에 필요한 퀘스트들 있죠. 좀 여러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튼 요 하르모니아한테 말을 걸게 되면 이제 4차 전직 퀘스트를 시작할 수가 있고요. 4차 전직을 하고 싶습니다. 추천장도 받아왔고요. 또 이제 여기서 말을 하는 거 이제 뭐 여러 가지 옛날 메이플 세계관에서 어떤 게 있었고 그 자쿰은 또 어떻게 나타났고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거든요. 이거를 다 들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주면은 저에 대한 능력을 시험합니다. 자, 자네 능력으로 물건 두 개를 찾아오면 된다네. 영웅의 펜타곤, 영웅의 별 이렇게 해서 두 가지 아이템을 가져오라고 하는데 이게 리플에서 각각의 보스몹, 필드 보스인 그리프랑 만용한테 나오거든요. 근데 또 이게 또 확률 드랍이야. 근데 이거를 또 깨야지 전직을 할 수 있고, 돈이 좀 있으신 분들은 그 주술성가 그거를 루디브리엄 탑에 가서 사면은 바로 전직이 가능합니다. 만용의 펜타곤, 그리고 뭐였죠? <laughs> 뭐였지? 아, 영웅의 별, 영웅의 별. 영웅의 별 4차 전직회 재료 사요. 빚 주세요. 여기다. 일단 죽을 수도 있으니. 오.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두 개 나왔어. 호! 아, 99만. 아, 감사합니다. 양심이 있네, 이분. 아이고, 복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100만 원이면은 뭐 저거지, 뭐. 이제 만용만 잡으러 가면 되잖아. 그죠? 이제 퀘스트 재료 중에 요거 보시면은 영웅의 별은 얻었어요. 그리프한테. 펜타곤을 얻어야 돼. 이제 만용을 잡는 사람들을 찾아가면 됩니다. 자, 일단 만용 사냥터로 좀 가고요. 근데 만용은 어차피 그 울음소리를 파는 분들이 많아서 잡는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120 전직 재료캐 좀 주세요. 설날 딱국 잠깐만. GD42, GD42. 습노였나요? 좀 전에 100에 파신다는 분? 저분한테도 귓말 해보자. <coughs> 없잖아. 뭐가 있는데 여기에? 아무것도 없는데? 안 나왔나 보다 여기, 그죠? 어? 습노? 귀 주셨나요? 만용 펜타곤? 이 사람 맞아? 습노 GD03, GD03 가자. 오케이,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오.
나왔어? 안 나온 것 같은데? 나왔다! 나왔다! 먹었어! 야, 이거 원래 이렇게 쉽게 나오는 거야? 공짜가 아니었어? 자, 일단 모았습니다. 4차 전직 퀘스트 재료 아주 간단하게 먹었어. 나 진짜 빨리 먹은 것 같지 않아? 원래 한 막 1시간 2시간 걸린다는데 저는 그냥 다 바로바로 구했네요. 영웅의 별, 영웅의 펜타곤 이렇게 하나씩 구해오면은 전직을 시켜줍니다. 팔라딘으로 전직하고 싶습니다. 이제 자네는 팔라딘이네. 자, 팔라딘! 나 진짜 힘들었어. 야, 팔라딘. 드디어 팔라딘을 찍었습니다. 뭔데 이거? 이것도 받아야 되나요? 뭐지? 타일러스 납치 퀘스트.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진짜 힘들었어, 팔라딘 키우는 거. 성스러운 기사의 검. 이거는 왠지 그거 같은데? 홀리 차지 같은데요? 이거는 있어. 이거는 미리 다 구해놨어요. 이거랑 이거랑. 자, 그럼 오늘 일단 그거를 깨봅시다. 일단 팔라딘을 찍었고요. 원래 이렇게밖에 없나요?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초라해? 전직북이 원래 이렇게 초라한 거야? 왜 이렇게 뭐가 없냐? 메이플 용사. 그렇지, 그렇지. 아니, 뭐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스킬이 3개밖에 없나요? 자, 그러면 리플에서 먼저 할 수 있는 퀘스트를 좀 깨보죠. 요거 방패부터 받아볼까요? 바로 옆이니까. 제가 이전 영상이나 이제 방송에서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방패를 이제 끼는 거를 좋아하니까 방패 패티시 <laughs> 뭐 하여튼 그런 게 있으니까 방패를 좀 받아봅시다. 무스가 이 친구고요. 숲의 갈림길 오시면 있고, 요 방패의 힘 요 퀘스트 같습니다. 검은 켄타로스 200마리. 여기 들어가는 건가? 방패의 수련장. 수련장으로 보내주기 전에 한 가지 알려줄 것이 있어. 아, 스킬 습득용 방패를 꼭 장비하고 있어야 된다고? 일단 받아보자. 뭔데? <laughs> 아, 이건 좀, 이 멋도 없고, 이 뭐야, 이게? 너무 조그마한 <laughs> 방패를 주는데요? <laughs> 오케이, 이거를 끼고 수련장으로 들어갑시다. 19분, 아, 20분 동안 잡나봐요, 얘네를. 그러면 전기검으로 패자, 얘네를. 내가 둔기 들 건데 어쩔 건데, 이런 느낌이지. 내가 한손검 들고 방패 들 건데 어쩔 거냐고, 이런 느낌? 나 다 잡았다. 아, 나가자, 나가자. 저 다 잡았어요. 드디어 200마리 채웠습니다. 이 방패를 받아가는겨? 반납해주고. 방패의 힘 완료 가능. 와, 씨, 미쳤어. 내가 이걸 원했다고. 내가 갤로헤드 실드를 원했다고요. 와, 진짜 이거 얻고 싶어서 열심히 키웠거든요. 드디어 얻어줍니다. 드디어 방패 얻었어. 일단 한번 좀 껴볼까요? 지금 칼카는 요렇게 생겼고요. 슛! 간지난다. 이거 버려, 이거. <laughs> 이거 이제 버려. 자, 이게 그리고 또 좋은 게 뭐냐면 방패가 이게 왜 좋냐? 이제 하복이 10이에요. 10. 힘 7, 덱스 3. 미친 방패야, 미친 방패. 자, 일단 요 블로킹을 얻어줬고요. 자, 그러면은 이 두 개를 깨야 되는데요. 일단 페리온으로 가봅시다. 자, 일단 만지한테 말을 걸고요. 만지의 시험. 타우로스피어 200마리를 퇴치하라고 합니다. 어떻게 가지? 이거 어디에 있어요? 이거 신전 가야? <laughs> 아니, 신전 가야 되나봐. 언제 가냐고요. 여기도 맨날 돌면은 돈이 된다고 하거든요. 여기 맞죠? 여기. 여기죠? 아, 여기가 아니에요? 왜 온 거야, 일로? 아, 또 <laughs> 저기구나. 아, 신전의 입구 3에 있는 요 포탈이라고 합니다, 여기. 오, 뭐야? 그냥 잡아요? 얼음으로 패야지 뭐. 아이, 뭐 잘 잡히네요, 이 정도면. 이거를 깨야지 돌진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전사 그 돌진 멋있는 거 있잖아요. 저거. 근데 바로 못 써요, 돌진을. 몇 초가 걸리는 거야? 저도 이제 돌진 얻긴 하는데 궁금하네. 완료! 완료했습니다. 만지의 시험. 어? 왜 나 이거 안 올라있어? 됐다. 페리온 귀환서 사올걸. <laughs> 아, 멍청하면 이래서 안 돼. 이거 미리 사왔으면은 한 번에 가는 거를. 만지의 시험 완료 가능. 타오로 스피어 200마리 잡았고요. 돌진 스킬을 익힐 수 있겠군. 돌진북. 자, 일단 돌진북 먹었습니다. 가자! 능력이 생겼습니다. 점점 뭐야 이거. 오씨, 깜짝이야. 자, 돌진. 이거 하나를 찍어야 되죠? 돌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씨. 어설터냐고 이거 뭐야? 와, 어설터야, 어설터. 와, 멋있다 진짜. 와, 갓진.
한 번 더 도전해볼까요? 한 번 더 도전해볼까? 그러면 제가 왼쪽 위, 나케님이 오른쪽 위 도전해봅시다. 오케이. 지켜. 포지션 고수해. 내 쪽에는 몹이 안 오는데요? 이거 맞아요? <laughs> 아, 뭘 맞아. 똑같이 쳐맞는 건 똑같은데. <laughs> 예? <laughs> 가능하다며. 위치 고수! 위치 고수! 아니, 위에서 내려오는 걸 못 때려요. 어떻게 때려? <laughs> 아니, 칼이 짧은데 어떻게, 팔이 안 닿는데 어떻게 때려요? 팔이 안 닿는다고요? 팔이 안 닿는다고. 팔이 짧은 걸 어떻게. 계속 끌고 다니면 안 되나, 이렇게? 그럼 몬스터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나오네? <laughs> 나오네요. 와, 졸라 멋있어. 무한 돌진. 5분이나 남았는데 벌써 반피인데? <laughs> 타일러스 형 벌써 반피인데요? 아직 그래도 반피 이상이야. 아까보다 훨씬 좋아요. 지금 아주 좋아졌어. 왜, 뭐가 끝났어? 지켰어요? 지켰어? 오! 끝났나봐요. 나를 호위해 주어 정말 고맙네. 임무 완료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말 걸면 이제 받나? 스탠스? 와! 스탠스! 스탠스 얻었습니다. 완료. 10초간 42%의 확률로 넉백되지 않음. 스탠스 돌진 깼고, 이제 해야 될 게, 저는 아쿠아리움을 갔다가 루디브리엄의 사서 위즈를 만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위즈가 여기 있죠. 도서관에 있는 위즈입니다. 위대한 전사 세이람. 오래된 책을 찾았고, 위대한 전사 세이람의 모험담을 적어놓은 책. 와, 이 직업을 다 마스터한 전사 클래스래. 유일한 전사. 전사의 아버지. 전사의 아버지는 페리온에 계신 그거 아니야? 주먹 펴고 일어선가? 주먹 찍고 일어선가? 리프레라는 작은 마을에 있는 촌장한테 가야 된다고 합니다. 자, 세이람의 방패가 아니네. 모험 책이네요. 모험책 받았고. 세이람이라는 전사를 찾는 건가? 그리프를 잡아야 돼. 근데 이거는 확정 드랍인가? 70%인데? 나오겠는데 한 번에? 힘들잖아.
목걸이가 떴네요. 목걸이 안 떴다고 거짓말 해볼까? 목걸이 한번 떠볼까? 쌤, 목걸이 떴나요? <laughs> 거짓말 좀 해볼까? 모르는 것 같지? 아, 씨. <laughs> 아, 씨, 들켰어. <laughs> 아, 방송 보고 있었구나. 아, 걸렸네. 아, 씨. 아, 방송. <laughs> 아, 네. 아니, 방송 안 보고 있는 줄 알았죠. 아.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아, 화이팅, 화이팅. 아, 눈치 보였는데. 아, 눈치 싸움 하다 갈라 그랬는데. 고생하세요. 네. <laughs> 아이씨. 자, 일단 세이람의 목걸이 얻었어요. 세이람의 목걸이. 요거 세이람의 목걸이 얻었고, 세이람이 에마 그리프에게, 아, 그리프를 타고 다녔나 보다, 이 선생님이. 어? 뭐지? 연계 퀘스트인데. 의미 없는 존재가, 아, 이분이군요. 세이람의 스킬. 오래된 목걸이지만 마법이 걸린 물건이더군. 세이람이 가지고 있던 그림이더군. 아, 그러면 이 사람이 세이람은 아니네. 그냥 머머리임. <laughs> 그거에 대해서 별로 저는 오! 발로! 돌진. 빡. 오, 야, 좀 세다 근데. 돌진. 빡, 팍. 돌진. 떴나요? 오, 열쇠 떴어요. 와, 원트의 사나이. 여기죠? 오케이. 여기 신전사 입구. 뭐야? 발록이 왜 이렇게 많아? 발록이 존나 많은데요? 야, 발록 몰이사냥. <laughs> 야, 발록 몰이사냥 중. 오씨, 발록 몰이사냥 지렸죠? 근데 발록이 세다. 어우. 올라가요? 위로 올라가야 돼? 못 좀. <laughs> 여기로 올라가는 거예요? 나가는 거 아니지, 이거. 여기? 아! 한국말은 끝까지 들었어야 됐는데. 아니, 올라가서 위에 나가는 줄 알고 나갔죠, 나는. 봐봐요? 그럼 이러고 올라가면 되잖아, 그냥. 얘네를 왜 잡아, 그냥. 올라가면 되잖아. 아! 아, 진짜 봉인되어 있는 포탈이래. 아, <laughs> 그냥 진짜. 그냥 한 번에 가는 게 없네, 가는 게 없어, 그냥. 얘는 속성 약점이 성속성 약점이라고? 그래서 데미지가 약한 거구나. 어! 지랄하지 마! 야, 어디까지 밀어, 미친!
오케이. 여기 올라가나 그랬죠? 이건가? 방패가? 오. 지랄하지 마! 하, 랜덤이었어 이것도? 랜덤이 왜 이렇게 많아? 될 때까지 해야 된다고요? <laughs> 아 그래? 그래 해봐. 씨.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 오늘 시간 많다 그래. 자, 열쇠를 얻었고요. 잊혀진 신전의 열쇠. 이걸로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갈 겁니다. 마법 쓸 때 밀어. 그렇지. 기다려봐요. 방패가 4개거든? 어? 5개인데? 호호, 이런 확률이라고. 메이플랜드 잊혀진 신전에서 5번째 비석에 위치할 가능성이 높다. 제발! 지랄하지 마! 자, 열쇠를 얻었고요. 소리가 다른 게 있을 수도 있어. 자물쇠 딸 때도 소리가 살짝 다른 게 있잖아요. 열쇠, 방패.
박한빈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1번째라니께.
이거라고? 이거요? 아, 저기 5번째가 소리가 좀 달랐는데. 제발! 지랄! 자, 열쇠를 얻었고요. 지랄!
박한빈님 슈퍼챗 2,000원 감사합니다. 자, 열쇠를 얻었고요. 방패를 얻으러 가보겠습니다.
자, 5개의 비석이 있고요. 이 중에 하나만 정답이겠죠? 나머지 4개는 사쿠라입니다. 오! 파텍도 안 터졌어, 여기. 여기 네 번째 파텍 안 터졌어요. 잠깐만, 여기 다섯 번째. 터졌어. 탈락. 어? 그래, 이거 둘 중 하나야, 지금. 기다려봐. 어? 됐는데? 이게 아닌데? 잠깐만, 네 개가 다 파텍이 안 터지고, 오른쪽 다섯 번째 거만 파텍이 터졌거든요? 이럴 때 할 수 있는 거 있죠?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먹어라. 딩동댕동. 나! 열쇠를 얻었고요. 왜 내가 지금 이 퀘스트를 하면서 왜 닥터 스트레인지를 씨발 진짜. 아니 이거 맞냐고요. <laughs> 돌아온 야바이 게임. 진짜 이번엔 네 번째 가야 돼요. 왜냐? 나머진 다 안 나왔거든. 제발. 나 화면을 안 보겠어. 제발.
어! 나왔어, 나왔어! 야, 이거 네 번! <laughs> 야, 이 새끼들! 야, 맞네, 맞네. 이게 잘 만든 게임이었어요, 사실. 첫 번째에서 다섯 번째 안에 무조건 하나가 있는데 중복되지 않은 곳에 있었던 거야. 괜히 젠데스크에 문의했네. 자, 도르마무에서 나왔어요. 세이람의 방패를 얻었어요. 왜 얻었잖아. 됐다. 와, 이거마저 억까당하는 줄 알았어. 루디브리엄을 가야 돼 또? 자, 하여튼 드디어 왔습니다. 생추어리를 배우기 위해서 왔고요. 요 보시면 세이람의 방패, 잊혀진 신전의 열쇠 해서 요 두 가지를 모아왔습니다. 요렇게 여기를 모아서 사서위즈에게 말을 걸면 생추어리를 주는 건가요? 와, 생추어리 획득합니다. 경험치 80만도 주네요. 도로롱. 이건 못 참지. <laughs> 야, 이건 하나 찍어야 되잖아. 야, 이건 찍어봐야 돼. 스초를 하더라도 야, 얘는 찍어봐야지. 공격을 받는 적은 체력이 1 남는다. Sanctuary! 어? 어? 아, 피가 1이 남는다고? 좋은 건가? 아, 어차피 초기할 건데 얘도 찍어보자. 블래스트. 블래스트도 한번 써봅시다. 오! 오! 전기 터져! 오! 얼음창! 얼음창 나가! 불? 오! 봤어요? 번개! 지지직! 지지직! 개간지나는데? 지직! 오! 얼려, 얼려. 지직! 얼음창, 얼음창! 얼음창! 와! 일단 최대한 제가 빠르게 레벨 123을 찍고 그 다음에 그 어드밴스드 차지를 꼭 먹어서 뚫어보도록 할게요.